기업 기술의 미래를 앞당깁니다. 지식재산권의 영토를 세계로 넓혀갑니다. 대한민국의 지식재산 가치를 높이는 든든한 동반자, 특허정보진흥센터. 특허정보진흥센터는 국내 최고 수준의 지식재산 정보를 제공해 고객의 지식재산 경쟁력을 높이는 특허정보 서비스 전문기관입니다. 1995년 한국발명진흥회 부설 특허기술정보센터로 첫 발을 내디딘 이후 특허청 산하 공공기관으로서 선행기술조사, 국제특허분류 부여, 상표조사, 디자인조사, 국제출원 선행기술조사 등 지식재산권 분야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탄탄히 쌓아왔으며 2014년 특허심사 행정 및 고객의 특허 권리화를 보다 긴밀하게 지원하기 위해 특허청이 위치한 대전으로 본사를 이전하고 특허 정보의 정확도와 신속성을 높이며 더욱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언제나 도전과 변화에 적극적인 자세와 고객 중심주의, 전문가 정신을 바탕으로 명실상부 국내 최고의 특허 정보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허정보진흥센터는 산업재산권과 관련한 다양한 조사, 분석 업무를 수행해 특허청의 심사 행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술 분야별 600여 명의 조사 인력은 전 세계 특허 및 비특허 문헌을 분석하여 특허청에 출원되는 발명의 선행기술 조사 정보를 특허청 심사관에게 제공합니다. 아울러 국제특허 분류 전문가들은 출원된 특허와 실용 신안, PCT 문헌의 기술 내용을 파악하여 적합한 국제특허 분류 코드를 부여합니다. 상표와 디자인 출원건에 대해서도 기존의 유사 상표, 유사 디자인 자료의 유무를 조사해 특허청에 제공하고 있으며 출원된 상표, 디자인에 대한 분류 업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허정보진흥센터는 오랜 서비스 경험과 전 기술 분야, 10년 이상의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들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고품질 특허 정보를 특허청에 제공할 것입니다.
특허정보진흥센터는 특허 데이터의 통합 관리를 통해 특허 정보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높이고 있으며, 특허에 대한 기초 지식이 없는 고객들도 원하는 서비스를 이용해 전략적인 지식재산 경영을 할 수 있도록 고객 맞춤형 종합 특허 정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발명부터 등록까지 단계별 특허 조사 정보를 제공하는 특허 조사 서비스, 특허청 심사 지원 사업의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각 기술 분야별 전문가들이 전 세계의 기술 문헌을 조사 분석하여 제공하는 신뢰도 높은 특허 정보는 발명의 권리화 가능성을 높이고 사업화 전략을 세우기 위한 주요 자료로 활용됩니다. 연구 개발부터 사업화까지 특허 경영 전략을 지원하는 특허 분석 서비스, 기업, 기술, 시장, 특허 등 고객의 지식 재산에 대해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하여 R&D, 사업화 단계에 맞는 특허 경쟁력 확보 전략을 제공합니다. 대량의 특허를 신속하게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K-PEC 시스템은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개별 특허의 가치를 가늠해 등록 유지 필요성을 판별할 수 있도록 자사 및 경쟁사의 특허 평가 결과를 제공하고 있으며, 특허 통계 정보 제공 서비스인 PSDS를 통해 고객이 빠르고 쉽게 관심 분야의 통계 자료를 확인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허정보진흥센터는 지식재산 선진 인류사회를 준비합니다. 그 빛나는 미래의 중심에 대한민국의 기술과 산업이 있습니다. 기술 혁신의 위대한 여정, 대한민국 산업의 새로운 도약, 세계 최고 수준의 글로벌 특허 정보 서비스로 함께하겠습니다.